안녕하십니까? 입을 열지 못하는 교인과 눈을 감는 교인은 기독교 신자라 할 수 없습니다. 불의를 보고 아무런 저항을 하지 않는 것은 불의를 인정하는 것이거나 또는 동조하는 자이거나 존재감이 없는 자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은 기독교가 전하는 예수님의 가르침과는 반대의 길입니다. 이사야가 법정의 형식으로 이스라엘의 죄악을 고발하고 이스라엘의 현재 참상을 폭로한 후에 이어지는 죄악 가득한 이스라엘의 현재를 소돔과 고모라로 비유하는 본문을 보겠습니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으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소돔과 고모라는 창세기에서 폭력과 죄악의 상징이며 그 때문에 하나님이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신 장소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사야는 이스라엘 백성이 예배하는 예루살렘 성전을 소돔과 고모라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충격적인 선포인 것이죠. 하나님이 계시다는 성전을 향해 성전을 고발하는 이사야의 선고는 귀를 의심할 정도입니다.
이사야 승천기에 따르면 벨키라가 므낫세 왕에게 이사야를 죽여야 하는 이유로 이사야가 예루살렘과 유다가 황폐해질 것이라고 거짓 예언을 했으며 예루살렘을 소돔이라 부르고 유다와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을 고모라의 백성이라고 선언했다는 점을 말하며 이사야를 죽여야 한다고 므낫세 왕에게 말합니다. 그만큼 이사야의 선포는 충격적인 선포였던 것이고 이스라엘의 지도층을 분노케 했습니다. 그런데 이 선포가 성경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 보시기에 이사야의 선포가 진실이기 때문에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날 타락한 교회를 향해 성경 말씀을 자기들의 욕심을 채우는 방식으로 설교를 하는 목사를 향해 이 같은 선포를 한다고 상상해 보면 목사를 비롯한 교회 지도자층은 아마도 가만히 있지 않겠지요. 온갖 저주를 퍼부어 바른 말하는 신자를 매도할 것이 불보듯 뻔합니다. 거룩한 교회를 비방했다는 등, 하나님의 종인 목사를 비난했다는 등, 귀신에 씌었다는 등 온갖 말을 갖다 붙일 것이 뻔합니다. 어떤 식으로든 제목을 뒤집어 씌워 반드시 교회에서 추방시킬 것입니다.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교회 지도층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살찌고 좋은 제물이 넘치는 제사를 무수히 드렸다고 하고 있습니다. 요즘식으로 하면 예배를 빠지지 않고 열과 성을 다해 예배를 드린 것이죠. 또 엄청난 헌금도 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율법과 말씀대로 행하지만 말씀과는 거리가 멀었던 것입니다. 오늘날로 치자면 성경의 문자를 지키는 것이 성경을 지키는 것이 아닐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들은 말씀의 본질과 율법의 본질을 놓치고 껍데기에만 충성했을 뿐입니다. 껍데기에만 충성하는 것은 내 마당만 밟을 뿐이라고 12절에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3절에서 그런 제사가 가증스럽다고 하고 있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예배가 가증스럽다는 말이죠. 가증스럽다는 말은 곧 죄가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아모스 4장 4, 5절을 보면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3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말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고 불리는 곳이고 길갈은 이스라엘에게 매우 중요한 할례를 받은 장소입니다. 이 중요한 장소에서 제사를 드리는 것이 범죄한다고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거룩한 수훈제, 지금으로 말하면 감사제물과 낙헌제를 비꼬며 너희는 이런 것을 기뻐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사야 13절에서는 거룩한 날인 월삭과 안식일에 모이는 것도 참을 수 없을 만큼 견딜 수 없다고 선포합니다. 이유는 백성들에게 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집회를 열어놓고 악도 행하기 때문이라고 본문이 말하고 있죠. 즉 제사와 절기가 악과 함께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예배와 집회가 악과 함께 존재한다는 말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오늘날 교회를 보는 것 같아 마음이 애립니다. 종교라는 종교 우상주의에 빠져 종교놀이에 빠져 있는 맹목적 신앙을 보면 가슴이 먹먹합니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검증되지 않은 목사의 남발이 가장 큰 이유라 생각합니다. 수준 이하의 한국 교회의 현실 속에서 냉정하게 현실과 신앙을 점검해보고 검증된 교회나 목사님의 지도를 받아 자신의 신앙을 성숙한 신앙으로 한 단계 올려 기독교가 전하는 하나님의 본질을 알고 깨우쳐 지금 이 땅에서의 삶에서 인간다운 삶으로 거듭나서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누리는 참 생명을 찾는 것이 인생을 건강하고 넉넉하게 보낼 수 있는 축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